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로지텍 무소음 마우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선이 없는 깔끔한 형태의 무선 마우스를 많이 선호를 하잖아요. 사실 선 무게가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무선 마우스와 유선 마우스를 사용했을 때 손목에서 느끼는 느낌이 조금 더 무겁고 가벼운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유선 마우스를 사용을 하다가 조금 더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고자 무선 마우스를 이렇게 장만을 하게 되었는데요. 로지텍의 이 제품이 정말 유명해서 저는 장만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은 무선이라는 장점뿐만 아니라 소음이 없는 무소음 제품이라는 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지금 화면 속의 이 제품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유선 마우스인데요. 이 유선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아주 시끄러운 소리가 나기 마련인데요. 이 로지텍 무소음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거의 나지 않아요. 지금 누르고 있는데 옆에서 귀를 대고 들었을 때 아주 미세하게 들리는 정도의 클릭 소리라서 독서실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대여를 해주는 제품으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집에서 그 정도까지 소리가 없을 필요는 없지만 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장만을 했는데 확실히 유명한 제품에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무소음 제품으로는 이 제품을 정말 유용하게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두 번째 무소음 제품은 바로 저 시계입니다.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이 있거든요. 그래서 무선 제품은 아니지만 무소음 제품으로 소리가 전혀 없어서 째깍째깍 불편한 시계 소리 없이 깔끔하게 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뽀모도로 시계입니다. 이 제품은 완전 무소음 제품은 아니고 무소음으로 설정도 할 수 있고 소음이 있는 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. 사용 방법은 이 중간에 있는 레버를 돌리면 지금 얼마만큼의 시간이 남았는지를 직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. 시간 단위는 최대 한 시간까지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제품 뒷면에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 아래쪽에 보시면 삼과 육십 그리고 소음이 안 나는 것과 소음이 나는 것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무소음으로 설정을 해두었고요. 바로 알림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 소리도 나지 않죠? 다시 한 번 더 들어볼까요? 역시 아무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. 어, 이렇게 알림 없이 활용을 할 수 있는 무소음 뽀모도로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. 정말 편하게 유용하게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 제품과 요 무선 마우스 그리고 시계까지 총 세 가지의 무소음 제품을 살펴봤는데요. 다른 분들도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거나 소음이 없는 곳에서 사용을 해야 되는 제품이라면 이렇게 무소음 제품으로 활용을 해보시라고 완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